아침 아홉 시 제주 바다. 아, 오늘은 바람 많이 부나 봐. 성에 찍. 나 왜 생이 안 먹는데?
말?
한번 도전! 음, 약간 껌 같다. 아, 약간 뿔빵. 녹차 칼국수 같아. 헤헤.
아, 이거? 이거야?
방구풍.
아, 쟤 진짜 꼈어요. 찐 염턴.
진짜 근데 너, 너 말대로 약간 베이킹. 너무 귀여운데 근데? 살까? 뽑아볼까? 이리 오는 친구로. 나는 얘.
오천 원은 여기 열쇠고리나 인형 중에 하나.
어, 나 인형 할래. 귀엽지?
인형이야?
네.
What's in my bag?
네. 핸드크림, 탬버린즈 거, 충전기, 쿠션. 어. 망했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치약 칫솔, 이따 양치하게. 네, 지갑. 이거는 탬버린즈 선 세트, 에어팟. 아이고, 더러워. 이클립스, 어머야, 다 열려있어, 다 열려있어. 데일랜드, 인공 눈물, 컬러 립밤. 끝.
아, 쓰고 들어가라고?
귤, 귤 따러 왔다. 열심히 귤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놀랍게도 진짜 말임. 오.
에이.
와, 우리 본다. 얘들아 안녕?
<laughs> 자는 거 아님? 저 정도면?
아까 씹으면서 보던데 다시 봐줘.
어, 셋 다 본다. 다 제 것입니다.
좋겠다. 여기서 귤 딴 지 몇 년 되셨나요?
어, 살 수가 없어요. 매일 아침 일어나서 귤 따고 자고.
음.
찍고 있다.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이제 먹는 것 같고 뭐 하시나요? <laughs>
실패! 이거 몰랐다. 어? 내가 뭐였나?
동영상.
로디. 오늘은 방귀 끼는 자세가 키포인트. 예쁜 분위기.
상큼하게 드실 때 레몬 강하지 않을 정도 살짝 뿌려서 한번 드셔보세요.
너무 많이 넣었어?
아니, 와, <laughs> 뭐? 너무 맛있냐고?
너무 많이 넣, 너무 많이 넣었냐고.
아, 어. <laughs> 난 네가 너무 맛있어.
이걸 치워주지.
추가 메뉴. 난 아까 거보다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.
콩당?
아, 젓가락질 고쳐야 되는데. 아니지. 젓가락질을 왜 고쳐? 상견례 할 때 스테이크집 가면 되잖아.
상견례 때문에 고치려고 생각한 거였어?
응.
<laughs> 결혼 안 할 거라고 빡!
<laughs>
빡 얘기해놓고서는
내가 말했잖아. 고독사는 하기 싫다니까?
오자마자 없어졌네.
어?
<laughs>
나온 지 사 분밖에 안 됐는데. <laughs> 없어졌다.
이게
돼지야. 나도 돼지. <laughs>
아니야, 원래 일 인 일 회 하나 시켜서 칼 하나 시키는 게 두 명의 정. 그런 거지.
그럼 그럼.
그랬더니 안 할 건데.
여기. 와, 문에 우리 비친다. 우리는 ocean view다. 업그레이드 해줬어요. 짱이다. Ocean view? 얼마나 ocean view인데?
오신 게 아닌 것 같은데.
어? 우리 오늘 오붓한 밤. 엥? 그냥 city view인데? It's just city view인데요. 아, 저 너머가 바단가 혹시?
그런가 보다.
밤이라서 안 보이나 봐.
확실해. 저 너머가 바다야.
응.
삼 일째 같은 바지.
일찍 일어나서.
야식 사 먹으러 가는 원정대. 아, 렌즈 안경을 바보같이 안경을 집에서 안 들고 온 사람이 있다?
개완.
나. 맛있겠지? 참 먹어봐. 그만 찍어.
봐라 봐라. 예쁘다. 저희는 아침 일곱 시 떡 사러 갑니다. 렌즈를 렌즈 꼈다. 안경 안 갖고 와가지고. 성에는 운동화 끈도 안 묶었어요.
이거 어떻게 잘라? 땅 크다. 일단 반을 썰어. 일단 눌러. 오, 빵이 바삭해. 소개팅 할 때 음식 추천해줘. 수제버거. <laughs>
나 월남쌈 먹었는데? 첫 만남 때.
뭐?
<laughs> 월남쌈.
아니, 그거는, 아, 그것도 좀 위험하지. 짱이다. 햄버거 해체쇼. 그에 반해 얌전하게 먹. 이런 날 사랑해줄 사람 구합니다. <laughs>
누가 날 요정인가?
동영상 찍고 있다.
누가 죄인인가?
삼백 미터 앞.
날씨 요정인 이채원인가? 비 한 번도 안 온 조성인가? 누가 날씨 요정인가? 누가 날씨 요정인가?
와, 바다 예쁘다. 헐! 너무 귀여워!
하나 남았는데 어떡해.
제주 네컷.
로나 먹읍시다. 저 사람 감동적이었어. 진짜.
그게 담백한 거 먹- 그거 먹으니까 더 감기네.
내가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었어. 무슨 그런 미친놈이 다 있다. 그리고 기왕 먹을 거면 뭔가 제주도스러운 걸 먹고 싶은데? 고기국수? 아, 짱 귀여워. 와, 초콜릿 받았다. 와.
이 개월로.
이 개월로.